안녕하세요. 쉐어하우스 아지트입니다. 오늘은 개강을 앞두신 신입생분들에게 연세대학교 국제 캠퍼스 안내도 해드릴 겸 저희 쉐어하우스 홍보도 해드리려고 이렇게 연세대학교 국제 캠퍼스에 와 있는데요. 현재 코로나 때문에 건물 안을 모두 봉쇄한 탓에 저희가 건물로 들어가려면 경비실에 문의를 일일이 드려야 돼요. 그래서 경비 아저씨한테 너무 민폐일 것 같아서 저희가 주요 건물만 몇몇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홍보물은 종합관 총무실에서 관리하시기 때문에 혹시 홍보를 하실 분들은 종합관 4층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미리 전화를 드리고 공문을 이메일로 보내서 확인을 받고 가시면 됩니다. <laughs> 아셨죠?
아지트 홍보 3월 10일까지, 3월 10일까지.
B 바로 옆에 A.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줌마, 아줌마 왜 와? 아줌마, 운전 조심히 하세요. 운전 좀 똑바로 하세요.
들어가! 누구야? 찾습니다. 범인을 찾습니다.
이렇게 해줘야지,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되게 예쁘다.
짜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 아, 바이러스 때문에 1층 출입구가 폐쇄됐어요. 들어갈 수 없는 것 같고 일단 공사 중이어서 얼마나 잘 붙이는지 보겠어.
센터를 이렇게 맞춰서
아주 잘하고 있어.
안 했어.
아주 잘하고 있어. 빨라, 빨라, 빨라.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지하에는 편의점도 있고 포스터를 붙이는 실시도 있어요. 어허. 보면 미용실도 있어요. 대박.
오, 와.
미용실도 있어. 대박이다.
다
여기 본뜰샘, 여기 복사, 출력, 제본 할 수 있는 대학생들 필수.
아, 여기 다
대박.
화장실.
다운샘. 여기가 문구점.
오, 크다요.
우체국도 있어.
여기 너무 좋다.
대박이다.
우리 집에도 있으면 좋겠다.
상대방. 지친 다정.
20대와 30대의 차이.
오호! 예. 연세대학교 혹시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 캠퍼스 보시면서 아, 내가 다녔으면 좋겠다, 내가 올 대학교다라고 다짐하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까치가 우네요.
<laughs>
혹시 연세대학교 이 송도 캠퍼스를 다니시다가 저희 아지트 포스터를 발견하게 되시면 반갑게 맞이를 해주시고요. 네, 문에 전화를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안녕.
안녕.
<laughs>